한동안 국내 비트코인 maximalist에게 유행처럼 번져나가던 단어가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비트코인은 변제의 최종성을 가진다 라는 얘기였는데요. 비트코인의 변제의 최종성이라는 특성은 국내 대표 비트코이너라고 불릴 수 있는 오태민 작가에 의해서 대중적인 설명이 시작이 되었고, 그로 인해 미디어에서 급격하게 퍼져나가게 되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변제의 최종성의 특성을 가지고 있다. 이 말은 제이 클레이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전 의장에게서 처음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는 비트코인이나 암호화폐 열풍과 함께 규제 논란이 뜨겁던 2017년 12월 월가 투자자들에게 보내는 편지에서 비트코인과 암호화폐의 네 가지 특성을 열거하면서 변제의 최종성을 콕 집어서 명시했다라고 합니다. 대부분의 암호화폐 투자자들은 이 부분에 큰 관심을 가지고 있지는 않겠지만 인류의 역사와 현 금융 시스템을 잘 이해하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소름 끼칠 정도의 변혁이라고도 표현될 수 있겠습니다. 저는 금융 인프라가 발전하지 못한 국가에서 아주 오랜 기간 동안 경제 활동을 해왔었고 그들의 삶을 가까이서 봐왔었기 때문에 금융계에서 변제의 최종성을 가지고 있는 새로운 시스템의 성장을 지켜본다는 것이 얼마나 의미 있는 것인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와 매우 흡사한 파이 네트워크라는 생태계가 앞으로 우리에게 어떤 가치를 가져다 주게 될 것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도 잠시 여러분들께 제 생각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역사적으로 인류는 모두가 신뢰할 수 있는 장부를 만들기 위해 항상 꾸준히 노력을 해왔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집, 이 터, 우리가 소유하고 있는 이 모든 기타 자산을 기재해 놓은 장부가 누군가에게 쉽게 조작이 될 수 있다거나 변경이 가능해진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전쟁이나 사회혁명, 중앙기관의 갑질은 언제 어디서든 항상 존재해왔었고 그럴 때마다 장부에 명시된 기록들은 강제적으로 수정될 수 있다라는 그런 위협에 노출되어 왔었습니다. 지금 당장 뉴스들만 서치를 해봐도 수많은 지정학적인 이유로 우리가 당연히 받아야 할 자산들이, 우리의 권리가 동결되어 버리는 상황들도 여기저기 일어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인류가 아무리 신뢰할 수 있는 장부를 만들어낸다 하더라도 소수에 의해 그 장부들은 수정이 가능해지고요. 이와 같은 상황은 반복적으로 발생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2009년 비트코인이라는 새로운 네트워크를 통해서 불변의 장부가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이 비트코인으로 만들어지는 장부는 패권 국가도 공산 국가도 독재자도 유엔도 해커조차도 수정할 수 없는 장부입니다. 인류 역사상 최초의 가치 중립적으로 거래를 성사시키고 중앙화의 개입에도 끄떡하지 않는 끝판왕 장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처럼 누군가 어떤 네트워크를 통해서 돈을 전송하게 되면 그 돈은 보내는 행위를 하는 순간 무슨 일이 있어도 수신자에게 돈이 도착하여야 하는 것을 우리는 변제의 최종성이라고 부릅니다. 한 예로 작년 아프가니스탄의 카불이 탈레반의 손에 다시 넘어가게 되면서 모든 금융 시스템은 마비가 되어버렸습니다. 은행은 미리 인출을 중지하였고요.
웨스트 유니언이나 하왈라 서비스도 무기한 중지가 되었을 때 이곳 국민들이 사용한 거래 시스템은 비트코인이었다고 합니다. 우리가 믿고 있었던 은행이나 핀테크 기업들, 심지어 신뢰가 생명인 하왈라 서비스도 그들을 배신할 때 비트코인만이 그들의 상황을 따로 판단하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러시아는 우크라이나를 침공하면서 국제 스위프트망 제재를 받으면서 금융 고립에 시달리고 있을 때 그래서 찾아낸 솔루션이 바로 비트코인을 통한 국제 간 결제였다라고 합니다. 비트코인은 러시아 푸틴의 도덕성을 따로 판단하지 않습니다. 비트코인은 거래 자금이 테러 자금이어도 도덕적이지 못한 자금이어도 거래를 함에 있어서 항상 가치 중립적으로 작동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진정한 펀더멘탈은 바로 여기에서부터 찾아야 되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봐야 하는 부분이 또 하나 있습니다. 그 암호화폐의 변제 최종성의 가치를 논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코인을 거래를 함에 있어서 그 코인을 수신하는 곳의 시장이 그 코인을 수용할 수 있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우리가 초원에서 가축을 거래하는데 비트코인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받아주지도 않는다면 과연 그곳에서 우리가 비트코인의 변제의 최종성을 얘기를 할 수 있을까요? 대부분의 암호화폐는 거래소에서만 거래가 이루어지는 생태계이기 때문에 그들의 코인으로는 초원의 가축을 살 수가 없게 됩니다. 물론 거래소의 거래와 환전을 거쳐서 그 지역에서 받는 법정화폐로 교환이 가능해지면 가능하다 할지도 모르겠지만 그런 식의 장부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절대적 신뢰를 가질 수 없는 장부가 되겠습니다. 암호화폐 거래소라는 것은 언제든 규제를 받을 수도 있는 중앙화 기관에 의지한 환전 서비스일 뿐입니다. 진정한 P2P 거래와는 관계가 없습니다. 즉, 암호화폐의 변제의 최종성을 얘기함에 있어서 P2P 거래가 얼마나 중요한 의미를 가지는지 깨달을 수 있게 됩니다. 제가 파이 네트워크 프로젝트를 바라보며 가장 기대를 거는 부분도 바로 여기 있습니다. 파이코인의 분배는 전체 암호화폐 프로젝트 중 가장 낮은 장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스마트폰 하나만 있으면 파이 블록체인의 장부를 이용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받게 됩니다. 파이코인의 로드맵을 확인해 보시면 다른 암호화폐와 180도 다른 길을 걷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거래소를 통한 빠른 상장보다는 원초적인 P2P 거래 활성화에 포커싱을 맞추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것도 전 세계 약 200개가 넘는 국가들을 통해서 말이죠. 파이코어 팀이 원하는 것은 파이코인으로 초원지대의 가축을 거래할 수가 있고 사막에서 낙타를 빌릴 수 있으며 아프리카 모든 국가에서 파이코인으로 쌀을 살 수 있는 문화를 얘기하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그렇지만 이 변조의 최종성은 하루아침에 바로 완성이 되지는 않습니다. 이 가치를 완벽하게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긴 시간과 아픔이 동시에 존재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비트코인과 같이 수많은 반대 세력의 공격에도 버텨낼 수 있는 모습을 보여주어야 하며 암호화폐의 긴 겨울에도 그 이후에 다시 가치는 살아날 수 있음을 증명해줘야 하는 숙제도 동시에 지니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파이는 폐쇄형 mainnet 단계입니다.
개발이 완벽하게 끝이 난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파이의 많은 부분들이 탈중앙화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현재 모든 유저들이 migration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들에게도 공평한 기회를 주고자 P2P 거래에서는 현금이나 타 암호화폐와의 거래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또 블록체인의 API가 방화벽에 막혀 있기 때문에 암호화폐 거래소 상장이 기술적으로 불가능한 상태입니다. 이 시기에는 규정에 어긋난 거래를 만들어가고 있는 유저들은 코어팀의 결정에 의해서 페널티를 받고 있습니다. 이처럼 파이는 거래에 대한 가치 중립적인 성격도 가지고 있지 않은 말 그대로 매우 중앙화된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지금은 탈중앙화 단계일 필요가 없는 개발 단계이고 미래 시작점을 위해서 현재 상당히 고된 트레이닝 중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중앙화 단계는 open mainnet의 탈중앙화를 더 강하게 만들어내기 위한 기술적 장치일 뿐입니다. 우리가 파이를 강력하게 만들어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P2P 거래의 활성화이며 전 세계적으로 모든 pioneer 유저들이 파이코인을 사용함에 있어서 그 어떠한 어색함이 없는 시대가 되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전 세계 pioneer들은 강력한 P2P 트레이닝 기간에 돌입되어 있는 것입니다. 많은 pioneer들은 생태계에서 P2P 거래는 잠시 지나가는 거래 중 하나일 뿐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실제 암호화폐 주류는 이와 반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현 비트코인이 왜 활발하게 P2P 거래를 발전시키기 위해서 왜 레이어 2 솔루션으로 속도를 증가시키고 수수료를 낮추면서까지 비트코인을 통한 P2P 프로젝트를 홍보하고 있는지 잘 생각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